안티프레질이란 책을 피독하면서 짧게나마 저의 생각을 어, 말해보려 합니다. 아주 두꺼운 책인데요. 어, 과연 내가 무엇을 남기려고 할 것인지, 끝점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, 엑스맨과 협력해야 된다. 엑스맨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한다. 의미 있는 관계, 일을 홍보하고 스물네 시간 집착하는 것이다. 그래야지만 코딱지만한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위에 있는 인맥이든 책이든 상황이든 사람이든 푸시가 안 되면 필요가 없다. 자신에게 투자하고 가르치려고 할 때 인간은 가장 많이 성장하고 배운다고 합니다. 기존 영역에 의존할 때 성장은 멈추고 발전은 없는 것이겠죠. 안티프레질은 성장이다. 요즘 많이들 어렵다고 힘든다고들 합니다. 그럴 때일수록 무엇을 해야 할까요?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신에게 투자하고 자신을 성장시키고 발전시켜야 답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자신에게 투자하십시오. 그것만이 답입니다. 저는 요즘 자본주의 경제경영 pcm 교육을 받고 하루하루 급성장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자신이 행복해야지 주위의 행복을 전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? 우리 모두 힘냅시다. 감사합니다.